안녕하세요. Qiskit Advocate Gyeonghun입니다. 이번에 IBM 퀀텀 챌린지를 맞아서 예제 삼 번의 가이드 lecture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제 삼 번은 이제 quantum thermalization과 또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측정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저희가 앞에 예제 이 번에서 Anderson localization에 대한 문제를 풀었는데 어, 과연 이 Anderson localization이 이제 disorder에 따라서 생기게 되는데 이 disorder가 클 때랑 작을 때에 있어서 얼마나 이제 열 평형이 이루어지는지, 또 반대로 얘기하면은 열 평형이 안 이루어지는 게 localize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localize가 되는지를 측정을 해보는 실험을 하는 것이 예제 삼 번의 목표입니다. 그에 앞서서 우선 thermalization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저희가 네 개의 상자에 백 개의 분자를 넣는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처음에 첫 번째 상자에 백 개를 다 넣었다고 하면은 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애들이 확산해서 각각의 상자에 스물다섯 개씩만 남아있게 될 텐데요. 이렇게 변하는 과정이 어 열평형 또는 thermalization이라고 부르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thermalization을 어떻게 볼 건가를 생각할 텐데요. 저희가 짝수 번째 상자랑 홀수 번째 상자를 구분을 해서 짝수 번째 상자에 있는 그 분자의 개수와 홀수 번째에 있는 상자의 분자의 개수를 세면은 초기 상태에는 짝수 번째는 백 개, 홀수 번째는 영 개가 있겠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열평형에 도달하면은 짝수 번째와 홀수 번째 모두 동일하게 오십 개씩의 분자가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짝수 번째 자리랑 홀수 번째 자리에 있는 분자수의 차이가 어떤 열평형의 정도를 나타낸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저희가 thermalization의 정도를 측정하는 어떤 파라미터로 이렇게 다음과 같이 I, I라는 imbalance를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상태에 저 정의대로 imbalance를 계산하면 일이 되고 이제 열평형에 도달하면 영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사이에 열평형이 되는 동안에는 이런 식으로 일에서 영으로 서서히 줄어드는 곡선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저희의 목표는 이제 양자 어떤 상태에 대해서 imbalance를 정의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quantum state에 대해서 어떻게 imbalance를 볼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볼 수, 해보아야 되는데요. 똑같이 그냥 그 각 qubit site에 일이냐 영이냐를 가지고 어, imbalance 그 각 qubit site를 하나의 상자처럼 생각한다면 똑같이 imbalance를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기 쉽게 computational basis, 즉 뭐 천영 상태, 영영영일 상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면은 천영 상태는 앞에서부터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큐빗이라고 했을 때 even site에 한 개, odd site에 영 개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 imbalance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아래 거의 경우에는 even site에 두 개, odd site에 영 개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이라서 일. 또 마지막 세 번째 예시 같은 경우에는 even site에 두 개, odd site에 한 개 있기 때문에 삼분의 일 해서 어, imbalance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각 computational state들에 대해서 imbalance 값이 하나로 잘 정의가 된다는 건데요. 어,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양자역학을 공부해 보신 분이라면 어, 이 imbalance라는 것을 operator처럼 생각을 한다면 저 psi는 operator의 eigenstate처럼 생각을 할 수가 있겠구나. 즉 imbalance가 잘 정의된 상태들로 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하실 점이 imbalance가 어, 영영영영, 그러니까 그 큐빗이 모두 영으로 돼 있는 상태에 대해서는 잘 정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이 경우는 빼고 저희가 고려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제 임의의 어떤 중첩 상태로 기술되는 파동 함수를 imbalance 어떻게 계산할까를 봐야 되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robust하게 식으로 나타내는 것보다는 예제를 들어드리는 것이 편할 것 같아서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천영과 천일이 이렇게 균등하게 중첩되어 있는 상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이제 이 상태의 imbalance라는 것은 어, 기대값을 계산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어, 천영 상태 imbalance와 천영 상태가 있을 확률을 곱한 것을 어, 어, 천일의 imbalance와 천일의 확률을 곱한 것에 더해주는 것으로서 저희가 어떤 기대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기대값이란 것이 어떤 값에과 그 값의 확률을 곱해서 쭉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면은 일 곱하기 영 점 오 플러스 영 곱하기 영 점 오 해서 영 점 오라고 imbalance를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같은 방식으로 임의의 quantum state에 대해서도 그 computational basis로 표현을 하고 그 computational basis 각각의 imbalance와 그 computational basis의 확률을 곱해서 쭉 더해주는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나오는 키워드는 본 뉴이만 엔트로피입니다. 어, 본 뉴이만 엔트로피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어, 우선 partial trace 또는 trace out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할 텐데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관심이 없는 부분을 어, 측정해 버린다 또는 평균을 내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편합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저희가 관심 있는 subsystem A와 A가 아닌 상태를 A bar라고 할 때 이 두 개가 entanglement가 없이 그냥 곱 상태, product state로 표현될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볼 텐데요. 이 경우에는 A와 A bar의 entanglement가 없기 때문에 A bar를 평균을 해버리든 것과 상관없이 A는 그냥 원래 상태를 유지하게 될 겁니다. 즉 A 상태는 pure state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어, 완전하게 quantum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A와 A bar의 entanglement가 있는 경우에 대한 예시인데요. 이 경우에는 A bar를 측정해버린다 또는 평균을 해버리게 되면은 어, A bar가 이제 classical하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entanglement를 갖고 있는 A의 어떤 저희가 관심 있는 상태인 A의 어떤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classical하게 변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 말은 즉 이 subsystem A가 pure하게 quantum한 것이 아니라 classical하고 quantum의 어떤 확률 분포가 mix돼 있다 해서 mixed state라고 부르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partial trace, 즉 A bar를 없애버리고 난 뒤에 A 시스템의 어, 엔트로피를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본 뉴이만 엔트로피라는 값을 계산을 해 보면은 이 A랑 A bar가 얼마나 entanglement가 원래 되어 있었는지에 대해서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시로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는 완전하게 maximally entangled case라고 해서 파동함수가 어, 가장 최대로 entangle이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두 개의 큐빗이. 이걸 또 Bell state라고도 부르는데 이 경우에는 density matrix를 보면은 어, 왼쪽 오른, 왼쪽 위와 오른쪽 아래에 각각 일이 이분의 일이 있고 나머지는 다 영으로 채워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에 대해서 partial trace를 취하게 되면 이분의 일에 일, 영, 영, 일 행렬이 나오게 되고 이 경우에 대해서 저희가 얘가 완전하게 pure하게 quantum이라면 어, 어떤 파동 함수가 존재해서 그 파동 함수가 이 density matrix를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그걸 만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즉 quantum과 어떤 classical 확률이 섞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즉 이 경우는 어, 이제 mixed state라고 해야 하는데요. 이 mixed state에 대해서 본 뉴이만 엔트로피를 계산해 보면은 엘엔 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 값은 최대로 entanglement가 있었던 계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 본 뉴이만 엔트로피의 최대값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product state, 즉 entanglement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이 경우에는 partial trace를 취해도 어, 그 trace out된 rho A에 rho A를 특정한 파동 함수로 기술할 수가 있습니다. 즉 특정한 어, 파동 함수 하나로 기술이 된다는 것은 이 시스템 자체가 완전하게 quantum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이런 경우에는 본 뉴이만 엔트로피가 영이 나오는데 이를 통해서 저희는 이 본 뉴이만 엔트로피의 최소값이 영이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저희의 문제로 돌아와서 저희의 문제는 다음과 같은 어, 열두 개의 큐빗의 영 번째, 네 번째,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자리를 일로 초기화한 초기 상태에서 저희가 앞에 그 예제 이 번에서 다뤘던 tight binding Hamiltonian의 disorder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어, time evolution을 시켰을 때 이 psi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보고 싶은 것입니다. 근데 어, 이걸 이제 initial state를 저희가 앞에서 그 말씀드렸던 두 가지 물리량인 imbalance와 von Neumann 엔트로피를 계산을 해보면 imbalance는 일로서 지금 짝수 번째 site만 파라, 어, 일이 있고 나머지는 다 영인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로 imbalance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 또 product state로서 von Neumann 엔트로피는 영으로 최소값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time evolution을 하는 과정에서 어, 만약에 localization이 강한 경우, 즉 어, 입실론 i가 큰 경우에는 어, 어떤 식으로 이 imbalance랑 von Neumann 엔트로피가 변하는지, 또 이게 약한 경우에는 imbalance랑 von Neumann 엔트로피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을 해보는 것이 이 예제 삼 번의 B와 C번에서 저희가 풀어야 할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보고자 하는 게 이제 strong localization과 weak localization이 되어 있을 때 각각의 저 물리량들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계산을 하는 건데, 사실 계산하지 않아도 미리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예컨대 localization이 잘 된다는 것은 thermalization이 안 된다는 뜻이고, thermalization이 잘 안 되면 이제 imbalance와 von Neumann 엔트로피가 어떻게 변할지를 우리가 앞에서 생각했던 개념으로 어, 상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문제를 푸시기 전에 미리 결과를 예측해 보시고 이 문제를 풀고 나서 그 예측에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hallenge 삼 번 즐겨주시길 바라고, 또 그 challenge 끝나기 직전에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어떤 함수들을 쓸 수 있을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